일본은 엄청난 농업 선진국이다 이렇게 다들 알고 있는데 뭐 양쪽 농업을 뭐 구체적으로 비교하지는 않으셨겠지만은 어떻게 보세요?
네. 예, 그 비슷한 부분도 있습니다.
예.
그거는 그, 어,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농지 개혁을 했다라는 것은 그거는 일본도 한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.
음, 농지개혁을 했고, 어. 예.
그러니까 지주를 해체했다라는 부분이죠.
예.
그러니까 대규모, 어, 그 농업이라는 것이 거의 사라졌고, 어, 소규모로 한다라는 부분들이 일본하고 한국이 좀 비슷하다고 저는 보고 있어가지고요.
예. 음. 비슷하죠. 예,
그래서 결국은 그 미국 같은 아주 그, 어, 엄청난 규모의 에, 농업은 좀 어렵고, 그래도 승부를 하기 위해서는 좀 좋은 곳으로 만든다.
예. 예. 음, 소규모로 하되 좀 질적으로 좋은 거.
질적으로. 그러니까 일본은 어, 그 품종 개량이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에, 해왔고, 그리고 일본에서는 그 농업을 그 많이 대학에서 어, 농학부를 만들어서 어, 대학교 교육에서 일단 농업이라는 것을 그 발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을 어, 알고 있습니다.
어. 예. 음, 음. 예. 예. 예.
그래서 일본의 아주 독특한 그 농산물들이 이, 상당히 좀 있고, 어, 그래서 질이 좋은 곳을 좀 비싼 가격으로 오히려 판매한다라는 것으로, 어, 그래도 단점, 크게 뭐 좋은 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죠.
음. 예. 예.
요새는 그 에프티에이 시대이기 때문에 그 값싼 농산물이 더 일본에 많이 들어오면 일본 농가, 아, 예, 예, 경쟁력이 조금 맛이 떨어져도 싼 곳으로 살려고 <laughs> 하는 분들이 좀 많아지지 않습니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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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쟁력이 또 이제, 예. 음. 글쎄요. 예. 예.
그래서 일본은 그 에프티에이를 여러 나라하고 맺을 때 농산물의 일부를 개방하지 않습니다.
예.
네, 이런 부분들이 막 단점이기도 하고 장점이기도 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
음. 그리고 서로 이제 비슷한, 우리나라하고 좀 비슷한 점이 많이 있고 그런 면에서.
네네, 그런 거죠.
그 우리도 지금 이제 고향세 신설에 대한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, 일본도 그 농업 정책, 이거 다 정교하게 많이 잘 돼 있는 거죠, 그러니까.
일명 고향세라 불리는 고향사랑기부제는 자신의 고향이나 특정 지자체에 기부금을 내면 세액공제와 지역 농특산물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.
예, 일본이 아무래도 그런 부분은 잘하고 있는 것으로 어, 제가 알고 있습니다.
예.
그러나 역시 국제적인 경쟁력을 생각할 때 앞으로 그렇게 일본 농업이 그 미래가 밝은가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뭐라 할까 낙관적인 생각은 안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 음, 음, 미래는 모르겠다.
네, 네.
<laughs>